와, 등대다. 빨간 등대다. 야, 와, 최순의 빨간 등대 왔어요. 와, 와, 바다다. 야, 바다다. 오. 더러운 이 그릇을 주님 쓰시려고 내 이름 불러주시니 이 어인은 너무 가까이 오면 안 되고 인가 저기 빨간 등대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다 나와야 돼요. 너무 가까이 오면 안 되고. 더러운 이 그릇을 주님 쓰시려고 내 이름 불러주시니 이 어인 은혜인가. 되지 못하고 된 줄 알다가 쓰러진 이 몸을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 무릎 꿇었사오니 오 내 주님 이 마음을 사정하여 주소서. 더럽고 주 한 그릇이 깨끗함을 입었네. 성전이 기물이 되니 이 어인 은혜인가. 세상을 따라 방황하다가 실패한 이 몸을 두 손 들고 주님 우러러 못자국을 만지오니 오 내 주님 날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. 나무어 주께 드려야 기뻐하시리까. 내 무어 주께 드려서 이 은혜 갚으리요. 넘쳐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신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 것으로 살아가겠사오니 오주 오 내 주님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. 내 무엇 주님 드려야 기뻐하시리걸 내 무엇 주께 드려서 이 은혜 갚으리요. 겸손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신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 것으로 살아가겠사오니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내 이름도 부르소서. 더러운 이 그릇을 주님 쓰시려고 내 이름 불러주시니 이 어인 은혜인가. 되지 못하고 된 줄 알다가 쓰러진 이 몸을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 무릎 꿇었사오니 오 내 주님 네 마음에 자정하여 주소서. 와, 너무 경치가 좋아요. 더럽고 추한 그릇이 깨끗함을 입어서 성전이 기물이 되니 이 어인 은혜인가. 세상을 따라 방황하다가 실패한 이 몸을 두 손 들고 주님 우러러 못자국을 만지오니 오 내 주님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. 더럽고 추한 그릇이 깨끗함을 입어서 성전에 기물이 되니 이 어인 은혜인가. 세상을 따라 방황하다가 실패한 이 꿈을 두 손 들고 주님 우러러 못자국을 만지오니 오 내 주님, 오 내 주님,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. 나 무엇 주께 드려야 기뻐하시리까. 내 무엇 주께 드려서 이 은혜 갚으리요. 넘쳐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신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 것으로 살아가겠사오니 오 내 주님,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. 오 내 주님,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. 나 무엇 주께 드려야 기뻐하시리까. 내 무엇 주께 드려서 이 은혜 갚으리요. 넘쳐나도록 축복하시고 사랑하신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 것으로 살아가겠사오니 오 내 주님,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. 더럽고 추한 그릇이 깨끗함을 입어서 성전에 기물이 되니 이 어인 은혜인가. 세상을 따라 방황하다가 실패한 이 물에 두 손 들고 주님 우러러 못자국을 만지오니 오 내 주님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. 나무어 주께 드려야 기뻐하시리까. 내 마음 주께 드려서 이 은혜 갚으리요. 세상을 따라 방황하다가 실패한 이 몸을 두 손 들고 주님 우러러 못자국을 만지오니 오 내 주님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. 나무어 주께 드려야 기뻐하시리까. 내 마음 주께 드려서 이 은혜 갚으리요. 더러운 이 그릇을 주님 쓰시려고. 저 기러기 이쁘다. 내 이름 불러주시니 이 어인 은혜인가. 되지 못하고 된 줄 알다가 쓰러진 이 몸을 빈손 들고 십자가 앞에 무릎 꿇어 싸우니 오 내 주님 이 마음에 자정하여 주소서. 더럽고 주한 그릇이 깨끗함을 입어서 성전에 기물이 드니 이 어인 은혜인가. 세상을 따라 방황하다가 실패한 이 몸을 둘 손 들고 주님 우러러 못자국을 만지오니 오 내 주님 나 죽도록 충성하게 하소서. 아, 경치가 좋아요. 바다가 아주 아름답습니다. 네, 여기는 경상북도 경주 바다입니다. 할렐루야.